마지막으로 준모님, 여기다가 final을 안 붙일 이유가 있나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클래스에서 두 번 뭐 얘가 교체될 일이 있어요? 전사의 무기처럼 칼, 활, 창 바꿀 수 있죠. 전사는 무기를 바꿀 수 있죠. 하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post 서비스가 뭐 종류가 뭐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post 서비스 일, 이, 삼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여기에 값이 한번 들어오면 다시 넣을 일이 있나요? 다시 넣을 일이 없으면 제가 무조건 final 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웬만해서는. 맞죠? 네. 어, 그래서 보통은 여기다가 final을 붙이는 게 관례예요. Final을 붙이고 어, final을 붙입니다. 그리고 준모님 보세요. 자, private int 어, call count라는 거 하나 해볼게요. 자, 이러면 문제가 됩니다. 뭐가 문제가 되는지 볼게요. 준모님 잘 보시면은 지금 이 두 개를 주입받아요. 맞나요? 지금 현재? 근데 솔직히 call count는 우리가 주입받으려고 만든 거예요? 그냥 요 내부적으로 쓰려고 만든 거예요? 내부적으로 쓰려고 만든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솔직히 여기서 뭐만 주입받고 싶어요? 얘만 주입받고 싶죠. 왜 우리가 원하는 것만 쏙쏙 골라서 바- 받는 생성자를 만들고 싶어요. 즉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 생성자 인자 중에서 요 int는 빼고 싶어요. 어차피 받을 수도 없고. 그럴 때 뭐 쓴다고요? 이거 대신에 뭐 쓴다? required를 쓰는 거예요. 이거 하면 뭐죠? final 붙은 것 중에서 이렇게 값이 없는 것들만 어떻게 한다? 그쵸? final 붙은 것 중에서 값 초기화 안 한 것들 얘만을 위해서. 자, 다시 한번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생성자에 지금 post 서비스만 받죠? 자, 이걸 all로 하는 순간 뭐예요? 다 받아요. call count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가 대체 몇 번 호출되는 거냐? 정말 한 번 호출되는 건지 궁금하다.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뭐 나, 나중에 이걸 뭐 기록용으로 쓴다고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call count로 어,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정리. 자, all 같은 경우에는 융통성이 있어요, 없어요? 융통성이 없어요. 그냥 여기 있는 걸 그냥 싹 다 받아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뭐다? 어, 얘 필요 없고 얘는 받아야 돼. 이렇게 구분하고 싶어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조합이 뭐다? final과 무슨 조합이에요? required. 이렇게 하면 뭐다? 딱 여기 int 없어진 거 보이시나요? 딱 우리가 필요한 것만 딱 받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스프링 개발자들은 얘와 얘의 조합으로 bean 주입을 받습니다. 해볼게요. 자, 이게 최종형입니다. 보통 다 이렇게 써요. 그러면 서비스도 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요, 요거는 천천히, 천천히.